십일월 둘째 주 강남구 일자리 정보입니다. 주식회사 케이팝 유나이티드에서 웹 개발자를 모집합니다. 일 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면 학력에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하며 근무지는 신사동입니다. 주식회사 솔문에서 전기공사 기술자를 세 명 모집합니다. 고졸 이상의 학력이 있으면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양재동입니다. 모닝글로리 강남역점에서 상점 판매원을 모집합니다. 고졸 이상의 학력과 이 년 이상의 경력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 근무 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 근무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주식회사 흥진매텍에서 기술 영업 및 현장관리 직원을 세 명 모집합니다. 고졸 이상의 학력이 있으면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도곡동입니다. 강남 노인복지센터에서 요양보호사를 세 명 모집합니다. 육 개월 이상의 경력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임금은 시급으로 계산됩니다. 근무지는 세곡동과 신사동, 일원동입니다. 주식회사 알피코프 카페 M에서 바리스타를 모집합니다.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대치동입니다. 주식회사 밥심에서 매장 점장을 모집합니다. 일 년 이상의 경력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근무지는 신사동입니다. 케이에스병원에서 단체급식 조리사를 모집합니다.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역삼동입니다.